안녕하세요. 고추농사 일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삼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입니다. 오늘 아침에 들어와 보니 난방기가, 난방기가 돌아가지 않고 있습니다. 올겨울 내도록 십오 도, 십육 도를 유지해서 농사를 지어서인지 오늘은 그 보일러가 돌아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아침에 들어오니까 실온이 한 십칠 도 정도 잡혀 있었습니다. 고추 정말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. 지금 달리는 고추가 정말 이쁘게 짝짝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다음 영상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추비에 관해서, 액비에 관해서 한번 홍보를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